1216번 문제. 자, 얘도 정비례 관계가 지금 두 개의 그래프가 정비례 관계인 두 개의 그래프가 그려져 있지. 하나는 y는 3분의 4x라는 원점을 지나고 있는 이렇게 직선. 그 다음에 y는 ax라는 원점을 지나고 있는 요 직선. 이렇게. 자, 그런데 점 A의 x좌표가 나와 있네. 요 A의 x좌표. X라는 거는 여기지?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좌표가 6. 그러면 B라는 점은 자동으로 알게 되지? B는 이제 X축 위에 있으니까 Y좌표는 0일 거고, 그리고 X가 6이라고 했으니까 6,0. 오케이? 자, 그런데 삼각형 AOB. 삼각형 AOB는 직각 삼각형이구나. 그치? 근데 얘의 넓이를 2등분을 한대. 이 y는 AX가. 그러려면 우선은 넓이를 먼저 구해야겠지. 넓이를 구하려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인데 밑변은 이미 6이라고 알려줬어. 높이는 정비례 관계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이 정비례 관계식을 이용해서 요 A라는 점이 X좌표가 6이니까 선생님 뭐라고 했어? X를 알면 Y를 알 수 있다. 식이 나와 있으니까 이 A라는 점은 요 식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X에 6을 넣어보면 Y는 3분의 4 곱하기 6 해서 약분하고 8. 아, 얘는 6,8이구나. 그러니까 높이가 Y랑 똑같잖아. 그치? 얘가 8이니까 높이는 8. 이렇게 넓이가 얼만 거야? 6, 8에 48 하고 나서 나누기 2니까 24. 1번은 구했고, 그 다음에 2번에, 그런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2등분 한다는 건 뭐냐면 이 y는 ax를 이렇게 지금 삼각형을 자르고 있잖아. 이렇게 잘랐을 때 이 넓이가 딱 절반. 그러니까 24의 절반이니까 12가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지금 여기 잘라진 삼각형의 넓이가 12야. 자, 12는 밑변 똑같잖아. 6. 6 곱하기 높이를 몰라. 높이 h라고 할까? 그리고 2분의 1. 이렇게 해서 얘가 12잖아. 그래서 h를 구할 수가 있는 거야. H는 얼마? 4. 8의 절반이겠지. 이렇게 4. 이걸 왜 구하냐면 우리는 A를 구해야 돼. 그러니까 요 점, 요 점을 알기 위해서 요 점은 6,4가 되겠지. 6, 요만큼 높이가 4니까. 6,4를 알게 되면 여기 이 점이 y는 ax라는 이 정비례 관계 위에 있는 점이잖아. 그러니까 a를 구할 수가 있는 거지. X가 6이고 y가 4. X 알고 y 알고 있으니까 a는 6을 나눠서 3분의 2. 이런 식으로 해서 a까지 구할 수가 있다.